감아차기의 매력에 푹 빠진 한 소년이 있었다. 피파를 좋아했던 그 소년은 얼티밋을 하다가 문득 한 가지 생각을 떠올리게 되었다.
왜 얼티밋에서 사람들이 감차를 잘 안 쓸까? 감차는 이렇게 아름다운데.
그리고 그는 그날 결심하게 되었다.
그래, 내가 축구선수가 돼서 감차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알려야지.
그날부터 그는 전 세계의 모든 로벤 스페셜 영상을 뒤지며 왼발 감아차기에 로벤이 있다면 오른발 감아차기에는 내 이름을 올리겠다는 일념하에 축구선수의 꿈을 키워가기 시작했다. 그의 이름은 김다빈. 그의 축구 인생의 궁극적 목표는 감아차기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알려 모든 공격수들이 감아차기를 애용하는 것. 과연 김다빈은 세계 최고의 감아차기형 축구선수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김다빈의 유쾌한 감아차기가 시작된다.
자, 이름 다빈, 별명 지크, 중계 닉네임은 질크스로 가겠습니다. 질크스. <laughs> 질크스로 가겠습니다. 지크랑 제일 비슷하더라고 이게. 유니폼 이름 킴으로 하고, 뭐야, 등번호 칠 번에 국적 네덜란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국적이 네덜란드인데 이름이? 어, 왜요? 네덜란드계 한국인일 수도 있지. 네덜란드에서 태어난 한국계 이 세일 수도 있는 거잖아. 안 그래? <laughs> 아, 안 그래? <laughs> 자, 운동 능력. 잠시 잠시 현실과 타협해야 하나? 키는 백칠십으로 하고 백칠십에 구십 가든가. 그러면 그냥 백칠십에 백은 너무 이게 똥땡이고 적당히 타협해서 백칠십에 구십 갑시다. 비만이어도 뭐 어쩔 수 없어. 요렇게 하면 되나? 미드필더 왼쪽 윙어 하면 되나? 미필에 미필에 왼쪽 윙어 오른발로 가겠습니다. 저는 군필입니다. 미필 아닙니다. 저는 약간 무쌍에 눈이 좀 크거든요, 제가. 그리고 눈썹은 좀 두꺼운 편이고요. 코는 좀 퍼져 있습니다. 좀 이렇게 뚱뚱한 코. 어, 요 정도인 것 같아. 제가 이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약간 동글동글한 얼굴인데 이렇게 뾰족한 거랑은 좀 거리가 있고, 어, 이게 좀 후덕하네. 어? 요걸로 가겠습니다. 이게 좀 약간 후덕한 음, 뺨과 턱. 자, 머리 스타일 요게 좀 비슷하다. 요, 요 봐봐, 요 봐봐. 안경 벗어볼게요. 요거랑 봐봐. 그리고 세레머니는 파워 슬라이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갈게요. 팀은 네덜란드의 에프씨 흐로닝언, 흐로닝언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에레디비지고요. 새로운 시즌. 사람들은 왜 감차를 안 쓰는 걸까? 내가 감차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알려야지. 감차충 김지크 일 회.
감차충 제트디버그의 데뷔전입니다. 안탈리아 스포르라는 팀이랑 하네요. 흐로닝언 팀을 북돋을 새로운 인재. 감아차기 빵!
십팔 세 선수는 최근 이적한 어, 에프씨 흐로닝언에서 좋은 인상을 남기려 할 겁니다. 레프트 윙어 선수에게 거부하기 힘든 제안을 했습니다. 에프씨 흐로닝언 감독님이 제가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해오셨습니다. 그렇게 훌륭한 선수들과 같이 뛰기에는 자주 오는 게 아니죠. 라는 것이 지크 선수의 말입니다.
여기서 훌륭한 선수라 함은 아렌 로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가볼까요? 나의 아이돌, 너무나도 로벤을 사랑한 나머지 로벤의 두피까지 닮아버린 감차충 김다빈이 간다! 과연 나의 오른발은 로벤만큼 빛날 수 있을 것인가? 갑니다. 갑니다. 역사적인 첫 번째 슈팅을 향해 갑니다. 빵!
또 골대야.
오! 개지려! 이 첫 번째 골대는 역사에 남을 것입니다.
또 골대야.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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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어, 로벤, 로벤 형님, 로벤 형님 하나 하실? 아니, 내가 할게요. 내가 보여줄게요, 로벤 형. 당신은 나의 아이돌! 받아라! <laughs> 괜찮으시도. 야, 근데 이게 시원시원하게 나간다. 어, 저 공의 회전 아름답지 않습니까? 나는 어릴 때부터 참 저 공 돌아가는 거 보면은 나도 같이 돌아가더라. 내 정신도 같이 이렇게 돈달까? 어우, 그렇지. 쟤도 감자충이었나 보다. 어, 패스 좋았고, 패스 좋았고, 한 놈 제끼고, 그렇지. 받아. 와, 패스 잘 줬다. 나 줄래? 아! 이건 아니. 로벤 형님! 아, 까비! 이야! 아르엔 로번! 형 사랑해! 뽀뽀 쪽! 아, 까비 일로와. 어? 로벤 형이 내 세레머니를 따라하고 있어. 나, 나도 로벤 형이랑 친목질 하게 해줘. 아, 빨리 달라붙었어야 됐는데. 자, 보세요. 아, 여기서 왼발로. 하, 좋다. 내가 왜 로벤의 후계자 자칭이라고 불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수비 좋아. 케이오. 이야, 역시 그냥 상대방 어? 공격수들을 케이오 시켜버리는 거야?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주면 골인데, 요 주면 골인데, 요 주면 골인데. 지옥스.
어?
우와! <laughs> 로벤 형! 로벤 오빠 일로와! 로벤 오빠 일로와! 오빠 사랑해! 이 맛에 감차찹니다. 우와! <laughs> 골키퍼 반응을 못하네. 데뷔 전에 자신의 주특기로 골을 넣어버립니다. 내가 이번에 골 넣고 가서 진짜 로벤 오빠랑 뽀뽀 한번 한다. 어, 이 태양 뭐야? 이 태양 뭐야? 어. 햇살이 나를 감싸네? 줄 거 같아? 너 줄 거 같아? 너 제끼고 이렇게 가서 아! 아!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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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그렇지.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얻어낸. <gasps> 오빠! 오빠! 골 넣어주세요! 이야! 이야! 오, 오빠 사랑해! 오빠 너무 멋있어! 오빠 너무 멋있어! 캬! 와! 아니 이게 이게 매크로 아닙니까? 와, 드디어 어울렸어. 오케이, 좋아. 아니 이게 로벤 매크로잖아. 여기서? 야, 진짜 이상적인 감차충이다, 그죠? 감차충 극락 버전. 흐로닝언의 오른쪽에 감차충 극락, 왼쪽에 감차충 나락. 그렇지, 태클 가볍게 피해주고 어시스트 찔러줘, 찔러줘, 제발 어시해줘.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내 업시가 사라지잖아. 내가 어시 붙이려고 패스해줬지 무슨. 아, 아깝네 진짜. 자, 이번 경기 우리 로벤 오빠의 해트트릭, 그리고 저의 환상적인 감아차기 데뷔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 정도면 인상적인 데뷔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평점이 무려 십 점입니다. 자, 오늘도 선발 라인업에 포함됐고요. 아니 근데 이거 어? 제가 선수 시점으로 안 뜰 땐 몰랐는데 이거 축구장도 돔구장 필요한 거 아닙니까 이거? 근데 햇살 때문에 경기를 못 하겠는데? 축구도 돔 있어야겠네. 나이스. 아이고 들어갔다. 와, 파다트! 이야, 삼 연속 슈퍼 세이버! 저 뭐야? 파현우야? 그렇지. 오, 오, 이건 이건 기회야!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아직 애긴데, 그죠? 응애. <laughs> 그래, 안중분들도 공 한번 만져보셔야죠. 축구장 오셨으면. 아, 이게 다 팬서비스 아닙니까? 야야야야, 야, 일 하나 버리자, 일 하나 버리자. 아, 이거 휘슬을 왜 불죠? 아니 이거 내가 공 잡았으면 바로 그냥 제트디 하는 건데. 데뷔 두 경기 만에 지금 견제가 들어오나? 감독님 조용히 하세요. 감독이 뭘 알아? 감아차기에 대해서. 간다.
간다. 간다. 가라. 가라. 넣어줘. 아이, 이 멍청아! 야, 너 이름 뭐야? 괴즈테페 에스케이라는 팀과 경기합니다. 그렇지, 흘려주는 센스. 여기서 다시 뒤로 줘. 이놈 제끼고. 아! 미안해! 아, 내가 미안하다. 감아차기! 아우, 너무 멀었어, 너무 멀었어. <laughs> 이 거리 감각이 좀 없어졌달까? 출전순 여기 주세요.
어?
굴절이죠, 굴절. 근데 잠깐 잠깐 무서운 상상을 좀 했거든요. 이제 이 감차충이라는 컨셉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아니 그냥 거기서 슛 때리면 되는데 왜 안 함?
이렇게 뭐라고 한 사람 없겠지 유튜브에서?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 벌레 컨셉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저는 최대한 많은 분들이 화나시지 않고 그냥 즐겁게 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거든요. 뇨! 음... 음... 아니 뒤에서 저기 견제가 너무 심하다.
한번 로벤처럼 사이드부터 좁혀 들어오는 마법의 감차 공식을 성립시켜봐요.
그게 되면 내가 지금 로벤이랑 어 짝짝꿍하고 있지. <laughs> 이거 나 날려먹고 있겠냐?